에이아이 시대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서도 정말 우리 하나의 도구 수준에서 활용을 해야 되겠고, 에이아이한테 전적으로 이제 맡기거나 에이아이가 대신 쓰게, 어느 부분이든 대신 쓰게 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그런 결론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공애린 작가께서는 에이아이한테서는 독창성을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독창성이 있는 소설의 독창성, 인간 소설의 독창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해 주셨는데, 그러면서도 독창성을 강조하면서도 또 그걸 갖다가 또 에이아이한테 마지막에 물어봤더라고요. 발제문 끝에 보니까 지금 소설을 쓰시면서 실제 좀 에이아이를 어떻게 좀 활용을 하고 계십니까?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좀 집필을 별로 <laughs> 안 하니까 앞으로는 해야겠지만 그래서 자료 수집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네, 못 해봤습니다.
예. 예, 자료 수집, 예. 다들 자료 수집 차원이죠?
<laughs> 네.
예, 예, 저도, 저도 이거 쓰면서, 이 발제문 저도 쓰면서 에이아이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소설과 에이아이 소설의 다른 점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솔직하게 에이아이도 솔직하게 대답을 잘 해줘요. 근데 걔한, 걔한테는 정말 느낄 수 있는 것이 그 진정성이라고 할까? 우리 사람이 말하는 그런 진정성이라고는 전혀 모르고 그 낱말, 남, 낱말만 그렇게 이렇게 우리한테는 독창성이 없습니다. 독창성이 왜 없는지 그런 말을 참 못하고 있어요. 말 느끼지 않게 언어만 나와 있지 그 언어에 배어 있는 우리가 무슨 조사, 나도 그렇습니다. 나는 그렇습니다. 조사 하나에도 이제 그런 그, 그 의미 넘어서 우리 인간의 그 뭐가 들어가 있는데 애가 쓴 그, 그 답변들에는 명확한 한데 그런 것이 우리가 그 표정이나 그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선생님도 우리 구 선생님도 그, 그런 걸 많이 느껴, 느끼셨을 거예요. 무엇보다 우리 구 선생님이 고, 고마운 것이 뭔가 하니, 아유, 철학, 철학자로서, 철학, 철학 교수로서 이렇게 에이아이 인공, 인공지능과 또 앞으로 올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발달한 인공지능이 탑재된 그런 로봇, 앞으로 올 그런 로봇과 공생하는 그런 시대까지 꿈, 꿈꾸는 그런 에스에프 소설까지 쓰셨습니다. 어떻게 철학자로서 어떻게 에이아이와 그런 에스에프 소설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
그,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좀 부탁드립니다.
에스에프는 이제 그 핵심이 예, 사이언스입니다. 사이언스는 이제 증명된 앎의 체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증명된 앎이라는 거는 단순한 믿음이 아니고, 어, 옳아도 그만, 글러도 그만, 좋아도 그만, 나빠도 그만, 이런 것이 아니고 옳다는 것이 확실히 증명된 앎, 이것이 이제 사이언스의 출발점입니다. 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증명할 수가 없다고 보면 그거는 이제 과학적으로는 침묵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과학이 말할 수 있는 것은 증명된 앎의 한계까지만 말을 하고 그 넘어서는 영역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 것. 근데 이제 픽션이라는 건 좀 약간 영역이 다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허구, 상상이라고 번역을 했지만은, 어, 픽션은 만들어냈다 이런 뜻입니다. 상상이나 허구 이런 것이 아니고, 뭐, 경험에 의한 것이든, 또는 공부에 의한 것이든, 자료에 의한 것이든, 또는 순전히 상상에 의한 것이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만들어낸 것, 이것이 픽션입니다. 그러면 이제 증명된 앎에 기초해서 무엇인가를 새롭게 만들어냈을 때, 이것이 이제 사이언스 픽션인데, 보통 뭐 외계인 관련된 것도 많이 쓰게 되고, 왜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영역, 또는 뭐 심해 세계라든지 과학적인, 어, 탐구의 방향이 가는 궁극적인 영역까지 넓혀가는데, 요거는 증명이 불가능한 영역들이죠, 대개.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바대로 몸피 로봇은 음, 지금 한국 사회에 한 삼백만 명 정도의 지체 장애인들이 있어요. 고령 노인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근데 이분들이 눈에 안 보이거든요. 여기 한 분도 안 계시죠? 어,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 유폐당하신 거예요. 사각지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들이 여기 나와서 우리와 더불어 어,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으려면은 스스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길이 현재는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이십사 시간 받거나, 그 만약 이것을 정말 이런 로봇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스스로 움직일 수만 있다면은, 어, 뇌만 살아있을 경우라도, 어, 죽을 때까지, 죽는 순간까지, 음, 가족과 더불어서, 어, 친구와 더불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되고, 그럼 이런 로봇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요거는 이제 엔지니어링, 공학적인 설계의 문제, 재료의 문제, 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지 못 만들었으니까 과학적으로 가능하다면 어떤 식으로 가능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어, 체계적으로 어, 연구를 하고 그거에 기초해 가지고 만들어졌을 때 과연 사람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거꾸로 줄 것이냐. 똑똑한 에이아이가 만들어져서 사람과 대화를 하고 사람에게 조언을 해준다고 했을 때 사람의 삶은 혹시 부정적으로 큰 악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또 탐구하는 탐구적인 철학소설이기도 합니다. 길었습니다. 답변이. 예.
예, 예. 우리들이 좀 알고 싶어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통념상 철학자 하면, 철학하면 뭔가 근본, 본질에 대해서 탐구하는 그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입장에서 정말 우리 에이아이 때문에 여러분도 그랬지만 나 알파고가 이세돌 이기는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인간의 정체성이 흔들리더라고. 그 그냥 에이아이로 인해 가지고 흔들리는 인간의 정체성을 갖다가 어떻게 우리 이제 에이아이도 이제 틀림없이 에이아이 나름의 우리가 자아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의식이 아마 공부하고 공부하다 보면 개인 에이아이한테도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머지않아서. 그럴 때에 우리의 이제 그런 에이아이와 우리 인간과 비교할 때 우리 인간의 정체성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우리 철학자들한테 에이아이 시대에 좀 정말 우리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이제 그런 물음이거든요.
아, 예. 아, 짧게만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짧게.
예. 일단 에이아이 자체는 의식이 없지만 에이아이 로봇이 되면 의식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의식이 생겨나려면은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센서, 어, 맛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음, 고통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또는 이제 눈으로 보, 자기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나의, 나만의 시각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만의 감각을 갖는 로봇이 있고, 그 자기만의 감각을 기억을 하면서 어, 일관성을 갖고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주어져 있다면은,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걸 쳤을 때 이런 방식의 인터랙션, 상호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을 배워가지고 이 세계의 물질적 구조를 알게 된다면은 자기만의 경험 체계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현재 불가능합니다. 주어진 데이터만을 학습하기 때문에 자기라는 것이 형성될 수가 없지만은, 몸을 갖춘 에이아이 로봇이 생기면 의식이라는 것이 생겨나게 되고, 의식은 아주 쉬운 거예요, 사실은. 나는 지금 여기서 다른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 이런 구조가 생겨나면 의식입니다. 근데 에이아이는 지금 그것이 생겨나지 않고 에이아이 로봇은 어, 인터랙션, 상호작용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 상호작용의 주체가 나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오면 에이아이 로봇은 의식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에이아이 로봇이 자기 정체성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람과 에이아이 로봇의 자기 정체성의 근본적 차이는 무엇이냐면 사람의 본질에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야 되고 삶을 살아나가야 되고 마침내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이 삼 단계의 삶의 구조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로봇에게는 제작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 제작되고 어느 순간 시작이 됐다가 소멸되겠죠. 그러니까 삶과, 사람과는 전혀 다른 정체성의 구조를 갖고 있고 더 큰 근본적 차이는 사회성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가족의 축자가 되고 또 평생을 함께 살아가지만은 에이아이 로봇은 도구로서 태어나고 만들어지고 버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것이 구성이 안 되게 돼서 사회성이라든지 역사성 이 부분에서, 어, 사람과는 다른 그런 정체성을 가질 수 없고, 더 중요한 건 권리성 문제인데요. 사람과 사람은 민법에 의해서 태어나면 모든 권리를 아이에게 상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과연 사람들이 투표권을 에이아이 로봇에게 줄까요? 권리를 부여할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체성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런 생물학적인 탄생성과 죽음, 그리고 사회성, 이 권리성, 이 세 가지는 근본적으로 구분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 로봇이 정체성은 가질 수 있지만은 사람과는 좀 완전히 판연이 다른 그런 정체성을 갖게 될 것이다. 네.
예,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이제 소설 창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설 창, 특히 에이아이 시대 소설 창작을 할 때 독창성하고 우리 공애린 작가는 독창성을 갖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시했고, 에이아이 소설과 다른 점을 갖다 독창성으로 꼽았고, 다음에 우리 구연상 박사님께서는 그 독창성에다가 진정성, 응? 진실성 그걸 갖다가 꼽았는데, 자, 그러면 그 독창성, 그러니까 개성과 독창성과 작품에서 독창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작품에서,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작품을 쓸 때 어떻게 해야 독창성이 우러나온다고 생각합니까? 저 창작 경험을 통해 가지고. 어.
어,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가 어, 생성한 글은 알고 보면 아주 무수한 방대한 데이터에서 결국은 그 통계, 그러니까 확률적 앵무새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섞여서 어, 음, 그럴듯하지만 알고 보면 그게 다 거의 남의 얘기고 그 문맥상으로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작가가 쓰는 글은 역시나 생명력, 그게 이제 독창성이 있어야 생명력이 있는 거니까 자기의 고유의 경험, 음, 그런 걸 이제 체화해서 형상화하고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예.
고뇌하고.
예.
그죠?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생살 찢어지는 그런 체험에 통한 그, 그것이 이제 독창성하고 유지겠고, 그다음에 선생님께서 말한 그 진정성이라는 것은 아까 전에 설명을 좀 해, 해줬는데, 작품에 드러난 진정성이라는 것은 뭐, 뭡니까?
그렇죠. 창고. 네네네네. 네.
우리가 항상 심사를 할 때나 뭐, 뭐 할 때도 참 진정성을 갖다 굉장히 그렇게 보는데,
그 English로 이제 authenticity 하면은 아, 자기만의 에, 유래를 갖는 것, 자기 안에 유래를 갖는 것, 또는 이제 우리말로는 참다운 것, 이렇게 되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거짓이 아닌 것이죠. 남의 것을 가지고 오는, 빌려오는 것도 아니고, 또 꾸며내 가지고 어, 예, 나름대로 어, 체계는 갖고 있지만은 자기 것이 아닌 것, 이런 것들을 빼, 떼어내고 나면은 어, 자기만의 것이 남을 수 있는데 과연 그런 것이 있느냐, 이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이고요. 더 중요한 문제는 경험은 저마다 자기만의 것인데 이것을 이제 기술하거나 쓰기 위해서는 모두의 자산이라고 하는 이 언어, 말을 써야 되는데 말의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 소설에서 저는 몬피 로봇이란 말을 썼는데, 로봇은 물론 차페크란 희극 작가가 쓴 거죠. 로봇. 체코 말로 이제 노예란 뜻이지만은, 그러면 몬피라는 건 우리말인데 몬피 로봇을 붙였으면 새로운 신조어, 새로운 낱말이 탄생이 되고요. 이 새로운 낱말이 그려내는 몬피 로봇의 세계는 이 소설 작품 안에만 있어요. 다른 곳에는 현실 속에도 없고 다른 작품 속에도 없죠. 그렇다면 요거는 이 하나의 작품 속에 구현된 완전히 새로운 세계이고, 그런 의미에서 이건 진정성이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개인의 경험의 진정성은 누구나 인정할 수 있지만 이것을 작품으로 드러냈을 때는 그 작품 자체 안에서만 고유하게 가치를 갖는 그런 세계가 그려지고 있으면은 그거는 작품의 진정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것을 빌려왔거나 따왔거나 또는 거짓으로 막 꾸며냈거나 이런 경우라면은 어, 작품의 진정성이 예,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진실성은 조금 달라가지고 사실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실제 문제냐. 어, 제가 이제 예, 돌봄 로봇을 다루면서 어, 한국 사회의 실상을 좀 이야기했는데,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예, 과연 얼마나 될까? 삼백만 명쯤 되는데 이게 만일 거짓이라면, 이 사실이 그럼 진실하지 않은 거죠. 근데 이 삼백만 명의 사람들이 실제로 있는데 드러나지 않고 있다. 근데 이분들의 고통과 아픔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담았다. 그럼 진실한 것이죠. 그러니까 진실이라는 것은 사실과 맞닿아 있고, 진정이라는 것은 본인의 경험과 체험에 맞닿아 있지만, 이 둘 다 언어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쓰이고 기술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작품 자체 안에 그것이 완벽하게 기술되어 있을 때 그것은 진정성도 있고 진실성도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오늘 작가와 철학가의 말 들어보니까 뭔가 좀 다르지요. 한 분은 정말 체험에서, 정말 창작 체험에서 우러난 것 같고, 철학자의 말은 뭔가 본질을 찾아가려고 진정성과 진실성에 대해서 구분한 것은 우리 폭넓은 소설가 진정과 진실을 갖다가 짬뽕해 내야만 하는 소설가들한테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뭐가 있더라도 철학자의 본질적인 그런 대답이니까 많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우리 소-, 작가들은, 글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글로서 그 진정성과 개성과 독창성과 진실성이 드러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언어로. 자기가 피땀 흘려 가꾼 그 언어와 찾은 언어와 접목시킨 조사와 단어, 단어, 단어 사이의 그것과 하여튼 뭐, 뭐, 소설의 모든 것을 통해, 통해 가지고 유기적으로 그렇게 개성이 드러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본격 소설가로서 입장을 좀 이렇게 세 분 잃어보니까 소설에, 소설은 어떻게 해야 되겠, 되겠다 하는 그런 에이아이 소설이 다른 소설의 외부 소설, 지금까지 많이 보았던 격가지 소설들은 아마 에이아이 소설들이 다 처리를 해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말 본격 소설만큼은 그럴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일본을, 일본 대형 서점들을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거기는 소설 장르가 본격 소설이라고 써져 있더라고. 그러면서 그 대형 서점 소설들을 한 천여 권 꽂혔는데 딱 두 권밖에 안 꽂혔어요. 두 종류밖에 안 꽂혔어요. 본격 소설 장르. 코믹 장르는 수백 종이 있고 한데.
그때 우리는 그런 구분 없이 우리 교보문고에서는 정말 본격 소설들이 이천 년, 이천 년대까지 지금, 지금, 지금이 안 그렇지만 그래서 가판, 가판 책꽂이에 안 꽂히고 판매대 위에 꽂혀가지고 불티나게 팔, 팔렸거든. 그거 보면서 일본 그 소설 보면서 소설의 종말 시대가 왔나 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본격 소설만 이제 남고 아마 코믹이나 그런 것은 에이아이가 아마 더 잘 쓸 것 같은, 더 재미있게 잘 쓸 것 같은 그런 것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각자 정말 그렇게 좋은 글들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
세 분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아, 세 분 잠깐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이 세 분 발제하신 분들에게 질문하실 분 계십니까? 예, 이덕구 선생님, 잠깐만요.
세 분이 에이아이 소설, 에이아이가 소설을 창작했을 경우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소설가들이 쓴 소설과 어떻게 다른가, 세 분 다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에이아이는 지금, 어, 여러분들이 분석한 대로 데이터만 가지고 하는 지금 에이아이가 아, 진행 중이지, 실제로 감정, 여러분들이 옛날에 이티라는 영화 보셨죠? 그때 이티라는, 어, 그 로봇에게 그 집어넣은 거는 엄마와의 사랑이었어요. 사랑을 할 수 있게끔 했는데 나중에 질투의 감정까지 걔가 가졌기 때문에 나중에 파손되는 이런 이야기로 발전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 어, 지금 세 분이 다 부정적으로 평가한 그거 자체가 그 소설가, 소설가는, 어, 아, 에이아이보다는 소, 전문적인 소설가만이 소설을 본격 소설, 지금 또 본격 소설 얘기하는 본격 소설가, 어, 다른 장르의 소설 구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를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거 자체가 굉장히, 어, 어려운 문제를 지적해 주셨지만 지금 현재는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데이터만 가지고 사용하는 에이아이로 보기 때문에 지금 얼마든지 에이아이에게 사랑과 질투와 뭐 미움과 뭐를, 어, 집어넣어서 발전해서 만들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고 그걸 또, 어, 시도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 에이아이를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데이터라는 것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소설, 소설을 쓰다 보면은 역사 자료 같은 거 쓰다 보면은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데이터를 찾다 보면은 자기가 이런 결론을 가지고 소설을 써나갔는데 데이터에 의해서 해석이 달라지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쓴 거는 데이터에 의해서 썼기 때문에 이거는 소설가보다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뭐 감정이라든가 아니면은 공감력이라든가 감동이 없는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소설은 그럴 것이다 라고 판정하는 건 아직까지 어, 조금 섣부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느 선생님한테 어느 선생님
예, 예, 제가, 제가, 아유, 제, 아,
다 세 분 다 똑같이 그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아유, 제가, 제가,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지금 저도 작품을 쓸 때,
마이크.
저도 작품을 쓸 때 구상이나 뭐 다 끝났으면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서 많은 발상을, 다른 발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료뿐만 아니라 다 구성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건 참고는 하되, 그래, 그런 말이죠. 그 부정적으로 절대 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예, 잘, 잘 활용을 하시고 에이아이한테 주눅은 들지 마시라. 그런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잘 활용을 해야죠. 여러분들이, 예, 예.
또 질문하실 분.
저 잠깐만요. 잘 모르기는 하지만
얘기하세요. 할 사람 없을 거야.
어디 가서 에이아이에 관한 강의를 조금, 조금 들었거든요. 근데 에이아이가 소설도 자기가 흉내를 잘 낸대요. 시도 잘 낸대요. 그러나 수필은 아니라고 그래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신지. 수필은 각 사람의 일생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흉내를 못 낸다 그러는데 에이아이가 이것도 흉내 낼 수 있을까요?
아이, 내지요.
아니, 근데 그 사람의 생을 자기가 안 살아봤잖아요. 에이아이가.
아니, 소, 소, 소설에서도 인물 설정해주면 배경까지 다 해주고 인물까지 대학,
아니, 데이터를 주면은 에이, 그것도 다 써낸다는 거잖아요.
아, 명, 명령만 잘 그렇게 이제 자기가 구상해가지고 이러이러한 작품을 쓰고, 쓰고 싶다 하고 그 분위기라 뭐, 뭐 명령만 잘하면 그대로 다 해줘요, 지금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한테 정보를 주지 말아야 되겠네요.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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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필 같은 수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사실은, 아, 여보세요. 잠깐만요. 어, 아까 뭐 소설은, 아, 뭐 쓰는데 수필은 못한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시나 소설, 수필을, 아니, 그럴듯하게 잘 씁니다. 저는 뭐, 제가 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나와 있는 글을 들어보니까 너무 잘 써요. 오히려 소설이 더, 더 못 써요. 왜냐하면 소설은 일관성이 없어요. 그 캐릭터가 어떻게 끌고 가는 일관성이 없어요. 그냥 금방 들통나요. 근데 소, 수필은 그럴듯하게 쓰면은 그냥 어 그렇군요 해요. 근데 저, 정말 실망했어요. 소설은 아니에요. 아직은 너무나 멀었습니다. 그리고 뭐 감정 얘기하셨는데 그것도 다 뭐 데이터를 넣어서 어떤 어쩔 때는 이렇게 분노를 표시하고 뭐 이런 거지 그 사람의 뭐 감정 의식이나 어, 영혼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로봇에게 그런 것들을 <laughs> 뭐 기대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는 진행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결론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진행 상태잖아요. 지금 이 감정 나온 거는 별로 없어요, 아직.
아,
에이아이가.
네네.
저도 회원이니까 한 말씀 <laughs> 여쭙겠습니다. 예, 지금 하신 말씀들이 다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들은 것으로는 저희 문학 장르에서 소설이 가장 빠르게 에이아이가 침해할 걸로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걸 아주 좀 알아듣기 쉽게 아주 무식하게 얘기를 한다면요. 우리가 수제비를 만들 때 밀가루만 갖고 만들잖아요. 거기다가 콩가루도 넣고 메밀가루도 넣고 뭐 여러 가지 가루를 넣어서 너무 맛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걸 섞어서 기계에서 돌려봐요. 신, 아주 신비로운 맛이 나옵니다. 우리 소설들의 스토리를 다 취합해서 넣고 에이아이가 돌리면 우리가 내 것도 비슷한 것도 갖고 아닌 것도 갖고 하면서 새로운 것이 나옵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지금 저 구연상 선생님이 글을 쓰실 때 순 우리말을 몇 개 써주셨습니다. 마디라든지 이런 귀한 말을 써주셨는데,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조선조 이후에 순 우리말이 서민이 많을수록 비중이 컸고 한자의 양반들이 많을수록 한자의 비중이 낮았습니다. 근데 세월이 흘러서 민주주의가 되고 자본주의가 되다 보니까 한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됐어요. 지금 우리 순, 순 우리말은 지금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는데 그 비중이 점점 높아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생활이 수준이 올라가기도 했겠지만은 우리가 고급스러워 보인다, 아, 달라 보인다 하는 것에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어, 아니다 기다 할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웹툰처럼, 웹툰은 예전에는 웹툰이 그렇게 상스럽고 극단적인 것이 우리 문화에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실제로는 있었지만은 화면에 나올 수가 없었다고요. 지금 그게 일반화 됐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인간의 품위도 중요하지만 속성, 속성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쓴 것이 수준이 점점 올라가면서 인간의 입맛에 맞춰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비중 팔십 대 이십처럼 우리의 소설들은, 인간이 쓴 소설은 이십, 짬뽕된 소설들이 한 칠십, 나머지 십은 에이아이 소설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소설을 열심히 쓰는 겁니다. 그리고 혹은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에이아이를 좀 도움을 받아서 쓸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쓰시고, 그리고 우리 한국소설가협회에서 일하는데 적극 협조하시기 바랍니다.